안녕하세요. 대치맘 이중생활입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꼭 추천드리고 싶은 코스 야경버스 투어와 각 호텔에서 가장 좋았던 베스트 무료 공연 세 곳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 외에도 다양한 호텔에서 무료 공연이 있으니 제가 알아보고 계획한 마카오 공연 일정표와 하루에 다 볼 수 있는 호텔 공연 계획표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서 놓치지 마세요. 첫 번째는 마카오 야경버스투어, 야경 명소만 콕콕 찍어주는 코스인데요. 직접 보면 정말 감탄 나오는 장면들이에요. 저는 쿠룩에서 미리 예약하고 버스는 마카오 반도에 있는 마카오 아우터 버스터미널에서 출발했습니다. 버스는 마카오 반도, 타이파, 호캉스의 성지인 코타이 지역 순서로 운행합니다. 마카오의 반짝이는 야경 스팟을 이렇게 한 바퀴 돌아요. 낮보다 더 빛나는 도시 마카오. 마카오는 생각보다 넓고 야경 명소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어서 걸어서 다니기엔 솔직히 조금 벅차거든요. 그런데 이 야경버스에 타면 시원한 밤바람을 맞으며 마카오의 화려한 불빛, 음악처럼 흐르는 순간들, 밤의 야경이 마음속에 스며듭니다. 복잡한 생각은 잠시 내려놓고 눈과 가슴에 마카오의 밤을 조용히 담다 보면 한 시간이 너무 금방 가서 아쉬울 정도입니다. 잊지 못할 추억이 그렇게 천천히 또 만들어졌습니다. 윈팰리스 분수쇼는 버스가 정차해서 공연 시작부터 끝까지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도착은 갤럭시 호텔이나 베네시안 호텔 중 선택해서 내리시면 됩니다. 눈과 가슴에 마카오의 밤을 제대로 담을 수 있었는데요. 그러면 이제 3대 호텔 공연 감상해 보실까요? 제가 추천드리는 첫 번째 호텔 공연은 윈팰리스호텔 앞 분수쇼입니다. 저는 야경버스 투어하며 봤지만 호텔 앞에 가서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악에 맞춰 물줄기가 춤추는데 밤에 보면 가슴이 뭉클해지는 것이 진짜 환상이에요. 다음은 마카오 런더너 호텔의 메인 로비에서 열리는 공연이에요. 들어서자마자 여기가 호텔 로비 맞나 싶은 말 그대로 궁전입니다. 이 화려한 공간 한가운데에서 매일 3번 짧지만 압도적인 공연이 펼쳐지는데요.
The Londoner welcomes you. 조명, 음악, 퍼포먼스가 어우러져 딱 5분 동안 이 공간 전체가 살아 숨쉬는 것 같아요. 특히 밤 공연은 조명이 더 화려하게 반짝여서 어른들도 아이들도 모두 입을 벌리고 보게 된다고 합니다. 무료인데도 퀄리티가 놀라울 정도예요. 마카오 여행 중 런더너 호텔에 들르신다면 이 로비 공연 꼭 시간 맞춰 보시길 추천드려요. 단 5분이지만 오래도록 기억에 남는 순간이 될 거예요. 마지막은 갤럭시 호텔의 다이아몬드쇼. 마카오 갤럭시 호텔에 오면 절대 그냥 지나치면 안 되는 명소가 있습니다. 바로 이 거대한 다이아몬드 쇼예요. 로비 중앙 황금빛 연못 위에서 무게만 무려 2톤이 넘는 218캐럿짜리 다이아몬드가 천천히 모습을 드러냅니다. 눈부시게 반짝이는 조명과 웅장한 사운드, 그리고 물결처럼 퍼지는 음악이 어우러져 3분간 펼쳐지는 압도적인 퍼포먼스. 마치 보석 속으로 들어간 듯한 기분이 들고 로비 전체가 하나의 극장이 되어버리는 순간이에요. 무료 공연이지만 퀄리티는 절대 무료 같지 않죠. 아이들도 어른들도 다 눈이 반짝반짝. 갤럭시 호텔을 방문했다면 이 다이아몬드 쇼는 꼭 챙겨보세요. 이 외에도 다양한 호텔의 무료 공연에 대한 각 호텔별 공연 일정표와 하루에 모두 관람할 수 있도록 만든 각 호텔별 공연 관람 계획표도 있으니 꼭 참고하세요. 여러분, 여기까지가 제가 직접 보고 반한 마카오 야경 꿀조합 코스였어요. 이 영상으로 여행 루트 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에 공연 풀 영상도 남겨놓을게요. 구독, 좋아요 꼭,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